안녕하십니까, 나폴레옹입니다. 오늘 또 하루 종료하면서 보고 말씀드려야죠. 오늘 뭐 한국당 공천 50% 물갈이 한다고 뭐 난리네요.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 황교안 대표도 제가 한국당을 떠나오기 전에 얘기했습니다. 이번에 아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갈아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고서는 총선에 이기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 했죠. 그리고 제가 또 얘기했어요. 총선에 이기기 어려운데 만약에 너무 많이 물갈이를 잘못하면 결국은 당신의 정치 생명이 어려워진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쯤 내 말을 잘 떠올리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할 거예요. 지금 여당 막 물갈이 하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 오늘 보니까 무슨 비례도 무슨 국민을 섞어서 뭐 선거인단을 섞어서 뭐 이렇게 한다 그러잖아요. 뭐 물갈이하고 뭐 비례대표를 뭐 국민들 손으로 뽑고 이거 대국민 사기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자기 의도한 대로 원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민주적인 그리고 국민 손으로 뽑는 것처럼 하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비하면 야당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국회의원밖에 없기 때문에 국회의원 떨어지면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50% 그 야당 지금 한국당 50% 물갈이 한다는 거 아마 엄청나게 어려운 작업일 겁니다. 이것이 황교안 대표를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한편으로 황교안 대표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일단 말이죠. 50%를 물갈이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황교안 대표는 이미 당에 있는 사람들 잘 몰라요. 그리고 30%를 일단 컷오프 한다는, 30여 명을 컷오프 한다는데 30명을 컷오프 할 때 참 사람 골라내기가 어려울 겁니다. 뭐 이 사람 저 사람 와서 얘기를 하면 국회의원들이라는 게 서로 호불호가 있어서 이 사람이 아주 좋다고 하는 사람이 저 사람이 보기에는 아주 형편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다선 중진 의원이 이라고 해서 다 버려야 될 거 아니고요. 또 초재선 의원이라고 해서 다 괜찮은 거 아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황교안 대표가 여태까지 한 행보로 봐서는 김무성이나 이른바 당내 그 본인 스스로가 지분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황교안 대표를 대표 만들고 또 앞으로 계속 황교안 대표를 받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내가 보기에는 영향력을 이렇게 저렇게 행사해서 결국은 그 30명 컷오프하는 중에 억울하게 컷오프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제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30명 자체는 나가지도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예를 들면 비례대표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뭐 안 한다고 그러는 사람 빼놓고 어떤 사람들이 될까? 저는 대개 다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김무성이 가까운 사람들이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공천을 받거나 공천 가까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야죠. 그리고 김무성 의원 가까운 사람들이 공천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겁니다. 뭐 아무리 부인해도 그건 부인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당에 공천받기 원하는 사람들은 지금서부터 김무성 대표하고 친한 거 아니면 김무성 대표 그룹과 친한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예를 들면 김용태라는 사람이 뭐 피바람을 부르는 공천 혁신이 필요하다. 당신이 죽어야 되는 사람이거든. 근데 아마 김용태 같은 사람 아마 제가 보기에는 김세연, 김무성 뭐 이런 식으로 끼고 돌면서 그런 사람들 잘 안 죽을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들 다 공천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황교안 대표는 자기가 원하는 사람 지켜내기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지켜내는 사람이 과연 뻐꾸기 알인지 아니면 뱁새 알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정말 자기 새끼인지 자기 새끼 아닌지도 모르고 공천하게 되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께서 뭐 공천할 때 무슨 영향력을 끼쳤다 어쩌다 그러는데, 아니 박근혜 대통령께서 공천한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박근혜 대통령하고 그렇게 등을 돌렸다면 뱁새인지 뻐꾸기인지 잘 모르고 공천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고 이른바 중간 보스들의 입김이 엄청나게 세게 작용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거기 말이죠. 선발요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bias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 bias가 있다는 건 그 사람들 성향이 있어요. 그 사람들 성향을 보면 그런 것들을 짐작해낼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30명 잘라내고 뭐 해서 50명 이상 물갈이 한다. 그럼 뭐 물갈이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물갈이 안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텐데, 지금 형국으로 봐선 결국은 사탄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네요. 사탄당. 탄핵을, 사기 탄핵에 찬성한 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심지어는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황교안 대표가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에 이런저런 책이 많이 잡혔을 것이다.
예를 들면 청와대 압수수색하고 할 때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압수수색하고 할 때 결국은 뭐 이영렬이니 이런 사람들 다 황교안이 허락받고 청와대 압수수색하고 또 탄핵하는 데 있어서 또 그 헌재 그 공소장 문제 뭐 이런 데 있어서 황교안 대표가 묵과했거나 아니면 황교안 대표와 상의했거나 아니면 황교안 대표가 모른 척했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볼 때, 만약에 높다고 보면 결국은 탄핵한 사람들한테 그 꽁지 잡혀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다수가 되는 사탄파의 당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제 첫 번째 분석이고요. 이러다가는 그나마 그 황교안 주변에 있는 어린 친박들, 이거 잘 모르는 친박들, 황교안 대표가 줄인 줄 알고 붙었던 친박들 중에 또 사람들이 많이 희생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도권은요, 만약에 사람을 갈잖아요. 갈면 지금 있는 사람 공천해도 될까 말까 한데 사람 갈아서 공천 당선시키기 무지하게 어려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사람들 또 갈지 않으면 안 될 사람들 제가 보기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 이거는 어떤 규정과 룰을 발표하기 전에 이미 꼭 돼야 될 사람들은 황교안 대표가 미리미리 이런저런 측면에서 이미 선택이 됐어야 하고, 선택이 됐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더 확실하고 분명히 선택이 됐어야 하고, 또 그 사람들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잘릴 사람 안 잘릴 사람들을 조금씩 조금씩 애드해 나가는, 그러니까 확실히 잘려야 될 사람, 확실히 돼야 될 사람, 그리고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골라내야만 아마 이 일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자꾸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앞으로 공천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지금 황교안 대표 지금 이러고 있는 사이에 청와대하고 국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단식하는 사이에 사람들이 이 단식 끝나면 병원에 가면 뭐 비대위를 구성해야 된다, 뭐 이제는 고립무원이다, 어떤 사람도 지금 황교안 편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살살 무너져 나가기 시작한다. 겨우 지금 12명인가 뭔가 탄핵 지금 단식할 때 붙어있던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인데 그나마 그 중에 사람이 별로 괜찮아 보이는 사람도 별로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뭐 갈아야 된다는 건 확실하고 또 갈 수밖에 없다는 현실도 우리가 이해를 하지만, 지금 하는 방법에 있어서 황교안 대표가 하는 방법은 결국은 사탄파 김무성과 김세연과 김용태 결국은 덜미가 잡혀서 그 사람들 위주로 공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결국은 황교안 대표 중심으로 황교안 대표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공천하기가 조금 더 어려워졌고, 또 황교안 대표가 공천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뭐 TK나 뭐 경상도 지방에서는 아마 공화당한테 안 될 거예요. 그런 사람들 공천해가지고는 공화당한테 굉장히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수도권에는 공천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데 결국 또 잘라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 정도. 지금 발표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 섞인 목소리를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당내에서 지금 벌써 자기가 잘렸다 안 잘렸다 뭐 삼각형이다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중에 지금 자기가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지금 강구하고 있는데, 그것이 황교안 목을 쳐내는 것이냐, 김무성과 같이 한 표를 먹는 것이냐, 이런 선택의 방법들을 사람들이 생각해내고 있는데, 이건 역시 황교안 대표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다. 왜? 김무성은 목을 안 쳐내도, 김무성계를 목을 안 쳐내도 김무성계는 살아남을 수, 목을 쳐내나 안 쳐내나 그 사람들은 자기 지분을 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근데 황교안계는 뭐 계라고 몇 사람 있지도 않고 새로 생성된 계이기 때문에 그 계를 말하자면 자기들 집단을 잘 운영할지도 모르고 서로 손가락질 해가면서 할 거고, 또 그 과정에서 황교안 리더십이 조금이라도 다치면 그나마 그 사람들 살아남을 사람 별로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단식하는데 이런 어려운 정보를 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하는 나폴레옹 잘 참고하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